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2월 마지막 때까지 같은데요. 지금 에베소서 말씀을 계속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에베소서의 이 말씀은 에베소로 보내는 바울의 편지에서부터 비롯되는 말씀이죠. 에베소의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바울이 수년 동안 거기서 이제 기거하면서 이곳에서 이제 사람들을 길러나가면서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중요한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가 되어지죠. 이 에베소는 오늘날 터키 지역에 있는 곳이고, 그리고 당시에 로마가 터키 지역까지 다 이렇게 좀 점령하고 다스리고 있을 때에 그 터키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지역이 바로 에베소입니다. 그러니까 문물이 모이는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상업이 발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에베소에서는 이제 그 아데미 여신이라고 하는 그 풍요를 상징하는 여신을 모셨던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상 숭배가 많았던 곳이죠. 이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다 보니까 바울의 마음이 뭐랄까요, 더 이렇게 애틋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겠죠. 우상 숭배를 하던 지역에서 교회가 세워졌으니 얼마나 애틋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오늘 편지를 쓸 때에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 성도와 신실한 자들 같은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성도이면서도 신실한 사람들에게 편지한다. 아마 이 성도는 그냥 일반적인 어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신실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에베소서 그 끝부분에 나와 있는 바울의 그 동역자들, 이게 좀 구체적인 동역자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가 문안을 하는데 아마 이 신실한 자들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가 그들에게 지금 보내고 있는 그 따뜻한 인사의 말이 뭐냐면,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불신 사회에서 그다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교회가 생겨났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바울이 지금 쓰고 있는 단어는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저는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여러분들의 삶에 이 말씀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가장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 1절 2절에서는 안부를 묻고 3절부터는 이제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를 정말 쓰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너희들 잘 지냈니? 너희들 뭐 어떻게 지내고 있니? 이런 얘기가 아니라 바울이 정말 쓰고 싶은 말씀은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는요, 로마서와 함께 바울의 대표적인 서신서로 불려집니다. 로마서는 어떤 서신이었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로부터 하나님과 멀어진 죄된 존재라는 것, 그리고 그 죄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자들이 다 죄로 우리가 죄인이라고 규정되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율법의 저주로부터, 그리고 이 모든 율법을 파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의 능력과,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새로운 그 중생하게 하심, 그리고 성령으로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얘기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로마서라면, 그것을 압축해 놓은 성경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는 이 로마서의 또 다른 압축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러면 신령한 복을 간단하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4절부터 6절까지인데 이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핵심이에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대요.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언제부터? 창세전부터. 우리의 존재는 창세전부터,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예정되어 있다. 무엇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받으려고 우리가 예정되어 있는 자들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은 거저 주시는데 갑자기 너 이제 구원받아라가 아니라 깊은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창세전이니까 얼마나 깊어요. <laughs> 정말 깊은 그 시점이죠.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창세전에 택하셨다. 어머니 뱃속 이전부터 택하셨다.
내가 그런 존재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면 이게 이해가 받아들여지면 내 존재는 가치가 있는 존재죠. 나는 그냥 갑자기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가운데서 태어난 존재이고, 그리고 더 깊은, 더 높은 목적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 이 목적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려고 우리 존재를 바꾸시는데 죄사함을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수가 있겠죠. 저와 여러분을 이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게 하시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이 찬양을, 이 능력을 믿으면 찬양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에베소서에 일어난 오늘 기록되어 있는 예정하시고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1절 보니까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건 정말 하나님 너무 무지막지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너무 무지막지하세요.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데 성경에 보니까 그 앞에는 5절에 보면 그 기쁘신 뜻이래요. 하나님이 다 결정하세요. 그렇잖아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으로 우리를 결정하신대요. 하나님이 정말 뭐랄까 우리를 나쁘게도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려고도 결정할 수 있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당신의 뜻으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한테도 그 구원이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참 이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이들에게는 이것이 저주가 될 수 있고 어떤 이들은 이것이 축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누가 구원받았는지 누가 그렇게 멸망으로 인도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은 있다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이 누가 예정되었는지 누가 선택받았는지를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알지 못하게 우리를 가려놓으셨어요. 왜냐하면 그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역은 바울이 알려준 만큼, 그러니까 이 성경이 알려준 만큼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만 이것이 알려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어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당신의 뜻으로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당신의 뜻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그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뜻은 당신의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기뻐하시는 뜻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그렇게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끝까지 기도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구원은 우리에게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저 형제와 저 자매에게도 오늘 이 기쁜 소식이, 기쁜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정과 선택이 우리가 전도하지 못하고 선교하지 못하는 곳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정과 선택 교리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 저도 예정된 줄 믿습니다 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 가지고 여러분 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의 가정과 그다음에 우리 직장의 동료들에게 또 이런 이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명절 마치고 오늘 월요일 날 또 새로운 또 시작들을 하게 될 텐데 몸을 좀 추스리시면서 다시금 또 생활로 또 사회생활로 잘 또 감당하시기 바라고 직장생활 감당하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 또 주부들도 또 새로운 마음과 새 몸을 주셔서 또 우리 자녀들 다 잘 또 양육하고 또 가정일 잘 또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평안북도와 우리 동북아시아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평안북도 여러분 위해서 좀 우리 북녘 땅의 평안북도 신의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동북아시아 특별히 우리 중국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중국 공산당 너무나 또 이 공산당의 이 세력이 너무나 커지면 한반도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 총신대학을 위하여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제가 우리 제적들과 함께 나눴는데 총신대학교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장중에 붙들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교단 신학교가 흔들리면 교단이 무너지고 우리 교회도 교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정말 우리를 이 사역자를 길러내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학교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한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받은 이 구원이 값싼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하심 가운데서 깊은 오묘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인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사람, 제가 봐도 하나님 아무런 가치가 없고 세상에서 하나님 정말로 이 60억의 인구 중에 한 명인 나를 예수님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한 비밀을 깨달았사오니 내가 가진 이 구원을 즐거워하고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생명나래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 성도들 하나님 오늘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또 명절 이후에 하는 모든 또 사회생활 하나님 힘있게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북녘 땅 평안북도 주님 시너지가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중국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